내가 근데 지금 철이 몇 개가 남았는지를 모르거든요? 무게, 아, 무게 잴 수 있나? 오, 이천? 어, 뭐, 이게, 어, 그러니까, 어, 잠깐만, 못 만드나? 잠깐, 이거 삼백 개 아니야? 아! 철 부족해. 아! 이럴 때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밖에 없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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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땅인 거지? 아, 진짜 저 구멍으로 빠지냐? 아우, 아우. 올라갈 길. 올라가는 길. 아, 진짜. 컨베이어를 여기서 그냥 사가지고 가서 설치를 미리 해놓고 나중에 공장을 돌리는 형식으로 해야겠어요. 내가 이렇게 수작업하면 되니까. <laughs> 아니, 이게 내가 그냥 수레를 샀어야 했어요, 수레를. 수레는 이렇게 안 해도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손수레? 손수레 있어요, 여기. 손수레. 자. 아, 이거 위에는 뭐 못하네, 세 개. 아이씨, 이거 높이 제한 있네. 아이씨. 에이, 아쉬워. 한 번 더 와야 되잖아. 아, 귀찮아. 아, 한 번 저기까지 끌고 가야 되는데. 아, 진짜. 저희는 인간 수레이니. <laughs> 오, 타이밍. 뒤에야. 어디 보자. 차에, 아, 뭐야, 이거. 아, 난장판 됐잖아. <laughs> 아, 치, 아, 난장판 됐잖아.
아, 들어가. 너는 왜 또 들어가? 뭐 빠진 거 없지? 어? 여기는, 여기 뭐 파냐? 아, 집, 집. 어, 잠깐만. 계단, 계단 몇 개 사가자. 한 다섯 개 정도? 밑으로 파고 내려가서 만들 거니까. 잠깐만, 근데 이거 돈 어딨지? 이 게임 물리 엔진 되게 대단해요. 보여드릴게요. 구르면 어떻게 되나? 이 게임이 약간, 뭐야, 어디야? 친절해. 친절해서, 네, 빼봐. 아이, 점프 너무 높아. 됐지? 자, 이 게임이 너무 친절한 게임이라서, <laughs> 어, 보셨죠? <laughs> 이 게임 대단합니다. <laughs> 오, 땅이 이렇게 넓은데 쓸 곳은 많이 없긴 해. 많이 안 쓸 것 같긴 해.
큰일 났네. 계단을 좀 더 사와야겠는걸? 음. 어, 여기서 중간에 저장. 제가 그 자동 저장을 또 그 떼놔가지고 저장을 미리미리 해줘야 돼요. 자동 저장을 저기 해제시켜놔가지고 저장 안 해놓으면은 망하거든요. 자, 그리고 화로를 설치해 줄 건데 이게 컨베이너 크기가 안 된단 말이야?
Looking for something?
요거 하나 사고 직전. 어, 요거는 다음에 사고 일단 지금은 요거, 요거만 사자. 이것도 하나 사고
Those Panclang brothers are a bit podgy.
침대도 하나, 콘크리트 바닥도.
Hey up, lass. Come have a gander.
이러면 얼마야? 오, 진짜 겁나 싸. 일 티어짜리는. 혹시 모르니까 그냥 쉽게 살까? 그냥 좀 더 많이 사놓을까?
Those Panclang brothers are a bit podgy.
어, 여기서도 물이 나오네.
해주고, 너무 어두우니까 이렇게 써주고, 다시 써주고, 나중에 이것들도 다 리뷰해줄 거고. 짐이 되는 거지, 지금. 만약에 이렇게 하면은 뭐 얘 굳이 안 써도, 아, 얘는, 얘는 여기 있어야 되나? 얘도 직진, 직진 연결해주고, 이거 하나 떼고, 음, 설치를 해주고, 아래쪽으로 강화하는, 강화하는 컨베이어를 사와야 되나? 컨베이트를? 일단은 요거까지만 하고, 아, 나머지는 제가 이제 공장, 여기 공장화 시켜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다 떼가지고 이것처럼 똑같이 해줘야겠어. 클라디움하고, 응, 어느, 얻으면 얻는 대로 바로바로 해줘야지.
이거 밀 필터도 설치해줘야 되고. 일단 오늘은 뭐 여기까지 합시다. 녹화는 여기서 오늘 아, 아스트로, 아니, 아, 아스트로. 하이드, 하이드, 하이드로니어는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